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커스토익스피킹 Say Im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 토스오픽 단기 졸업 라이브 특강 환영합니다. 박수! 이번엔 아주 짧게 성적 IH 140, 150 정체 학생의 샘플을 볼 텐데 이 학생분의 7번과 11번 답안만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IH 140, 150이라면 여러분 대부분 template 기반의 유형들에서 점수가 나가는 게 아니라 free talking 문제에서 집중적으로 감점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유형 1, 2, 4에서 그러니까 free talking이 아닌 9문제에서도 만약에 감점이 많이 발생됐다면 IH를 못 갔을 확률이 커요. 대부분은 IH에 머무는 이유는 free talking 문제들에서 발생된다. 토익스피킹은 주먹구구식으로 평가되는 게 아니라 채점자는 명확한 기준으로 점수를 부여합니다. 평가 기준은 당연히 영어적 기준과 내용의 논리적 기준을 따지게 되는데 답안의 양, 어휘, 수준, 문법, 문장 구조 다양성, 이건 영어적 기준인 거고 논리적 기준은 답안 방향. 그럼 잘 보세요. 아주 간단해요. IH에 머무는 가장 큰 이유는 논리적 기준이 문제가 가장 크다는 거예요. 질문에 대답을 안 했거나 아니면 약간 피트가 어긋나게 대답을 하거나. 이해되시죠? 근데 이미 나는 어느 정도 AL 160, 170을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성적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은 이유가 영어적 이유인 경우가 많아요. 영어가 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해되시죠? 그럼 처음에 공부할 때는 free talking 아닌 거 9개를 치워놓고 free talking 문제를 어떻게 말을 많이 못하더라도 질문에 대답을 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공부를 해주시고 AL이 나오고 나면 영어 실력을 올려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 학생 답안을 볼 텐데 샘플 7번은 Do you like going to the same place or different places for a vacation? Why? 휴가를 위해 같은 장소로 휴가 가고 싶어요? 다른 장소들로 가고 싶어요? 이렇게. 11번은 What are some good points of teaching children one-on-one compared to studying as a group? 선생님이 아이들을 1대1로 가르치는 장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학생의 답안을 진짜 실전 도전한 거예요. 저희 기본반 학생인데 실전 도전한 답안을 보고 왜 이 학생이 IH에 머무는지, 어떻게 하면 AL을 갈 수 있는지 얘기를 좀 더 나눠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 학생의 답안 이제 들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물론 허락 받고 목소리 협찬 받은 거 허락 받고 틀고 있습니다. 휴가를 위해 같은 장소로 여행 가는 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제주도 한번 갔다 왔는데 계속 제주도만 간다라든지 아니면 여러 다른 곳을 가는 게 좋으세요? 자, 학생의 답안 들어보세요.
I'd like going to a different place for vacation because first, I can try a wide selection of beautiful place. I want to try new things always. And second, I can take many kinds of pretty pictures and videos. I can.
여러분, 이거 real로 도전한 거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기본반 이번 달 학생이고요. 또 IH 150 인증한 학생입니다. 요 정도. 자, 질문에 대해서 이 친구의 답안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볼게요. I like going to a different place. 저는 휴가를 위해 다른 장소로 여행하고 싶어요. First, 해석해보면 답이 나와요. 저는 아름다운 장소들을 다양하게 시도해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좋아요. 항상 새로운 걸 시도해보고 싶어요. 시도해보고 싶어요. 시도해보고 싶어요. 두 문장이 아닌 사실 이건 한 문장의 내용이에요. 같은 말이 반복됐죠. 둘째, 다양한 종류의 사진과 동영상을 찍을 수 있어요. 한 문장. 그럼 결론은 서론하고 나서 first 한 문장, second 한 문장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two reasons를 말하긴 했지만 supporting 문장이 없고 양이 부족해서 AL이 나오기는 영어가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국어, 영어 둘 다 부족해요? 그러면 지금 보고 계신 분은 아, 나는 IH가 목표니까 그럼 대충 저렇게 말하면 되겠구나 이러면 안 돼요. 항상 공부는 제대로 해줘야 되겠죠. 앞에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항상 공부는 명확한 서론 후에 first 두 문장, second 두 문장 여기 맞춰서 공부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럼 이 친구의 답안을 기반으로 정답을 한번 교정해 봤어요. I want to go to a different place for a vacation. First, I can enjoy many things like famous landmarks, local food, and shopping when I visit different places. It's fun to explore new sights and taste. 많은 걸 경험하고 싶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고득점자는 구체적으로 famous landmarks, 음식, 쇼핑 이런 거 즐기고 싶어. Second, it's interesting to see different cultures, 다른 문화, and how people live in other places. I can learn new ways of life and think in new ways. 만점자는 이렇게 말하겠죠. 다양한 문화와 삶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어서 다양한 곳, 다양한 장소, 다양한 나라들을 여행하고 싶다. 보시면 양적인 차이도 있지만 내용 단위가 다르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득점으로 올라갈수록 뭐가 중요하다? 일단 논리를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영어를 잡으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이번엔 11번입니다. What are some good points of teaching children one-on-one compared to studying as a group? 1대1 학습, 학생을 1대1로 과외하는 장점을 물어봤어요. 과연 답이 되었는지 여러분 확인해 보세요.
There are some good points of teaching children one-on-one because first, every children are different, so they need personal teaching. And second, they need adults.
So this way, they can close to their teachers. For example, when I was a high school student, our school had one-on-one teaching, so I could have many times with my teacher, so I can close to my teacher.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이제 문제점을 볼 건데 일단 여러분 IH 150에 나오시는 분들은 답에 말은 많이 하세요. 근데 내용이 두루뭉실하고 잡히지가 않는 문제가 있어요. 분명히 질문에 대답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오답은 아니에요. 분명히. 근데 뭔가 정확하지가 않아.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든 아이들은 달라요. 그래서 그들은 개인적인 가르침이 필요해요. 라고 했는데 무엇이 다른지가 명확하지 않아요. 고득점자는 first, each child has a different learning level. So the teacher can identify their weak points and help them improve quickly. 이렇게. 어떻게 달라요? 학습 수준이 달라요. 개인적 가르침을 약점을 찾아내 도와주다. 구체적이죠. Second, 어른이 필요해요. 그럼 어른과 가까워, 선생님과 가까워져요. 갑자기 어른이 필요하다가 이해 불가가 가증됩니다. 변경? 둘째, 아이들은 정서적으로 불안할 수 있어서 주의 깊게 살피고 발달을 돕는다. Second, children can be emotionally unstable. The teacher can pay close attention and support their emotional development. 우려하시는 것과 달리 저희 시험 자체가 만점자도 영어를 더 어렵게 쓰진 않아요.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For example, 어렸을 때 1대1 공부를 했는데 선생님과 많은 시간을 가졌고 그래서 가까워졌고 이렇게 본문이 반복됐죠. 이게 아니라 예를 들어 저는 선생님과 1대1 수업을 받았는데 그 당시 미적분과 대수학, calculus and algebra를 공부했고 덕분에 성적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For example, when I was young, I had one-on-one lessons with my teacher. She taught me how to do well in calculus and algebra, and because of her effort, my grades improved a lot. 이렇게 구체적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다른 데 아무 문제 없고 7번, 11번에서 국어를 날카롭게 잡는 연습을 좀 더 하고 물론 영어 공부도 하면서 AL을 가보자라고 아직 현재 공부하고 있습니다. 기본반 수강 중이고 이제 기본반에서 IH 150 나왔으니까 이제 그 다음 성적으로 가는 거예요.
점수 잡는 Hackers.